예로부터 왕과 같은 권력자들 옆에는 나라를 바르게 다스릴 수 있도록 왕이 듣기엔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의견일지라도 솔직한 심정으로 충언을 드리는 신하가 있는가 하면, 그와는 반대로 왕의 신임을 얻기 위해 왕이 듣고 싶어하고 좋아할 만한 말들로 왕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는 그런 말들로 비위를 맞추어 자신이 필요한 이득을 취하기 위해 아첨을 하는 신하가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관건은 왕이 누구의 말을 듣고 따르느냐는 것입니다. 누구의 말을 듣고 그대로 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게 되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의 소중한 생명이 좌지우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소통에 관련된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의 커뮤니케이션 안에는 선별적 듣기를 하는데, 많은 대화 속에서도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골라서 듣고 그것만 기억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생각하는 것에 대해 이견을 내는 사람에 대해서는 거부감과 함께 적대시하는 감정까지 생긴다고 합니다. 반면에 자기 마음에 드는 말을 하고 듣고 싶었던 말을 해주는 사람에겐 긍정적이며 호감을 느낄 뿐 아니라 심지어는 그 사람의 의견을 지지해주고 따르고 싶은 마음까지 든다는 것이죠. 사기꾼과 가짜들이 사람을 속이는 거짓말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상대로부터 가로채기 위해 사기를 칠 때에 나타나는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마음을 미리 헤아려서 그 사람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에 대해 알아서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로 달콤하게 말해줌으로써 사람의 마음을 사는 그러한 탁월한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때로는 불편한 진실 앞에 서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받지 않고 있었던 건강검진을 받아야 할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 불안하기도 하고 초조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은 건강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고 아주 건강합니다 라는 말이지만, 의사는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을 해줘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진단하고 바르게 처방해 줘야 할 책임이 의사에게 있는 것이죠. 만일 의사가 환자가 듣고 충격받고 힘들어할까봐, 아님 받아들이지 못할 것 같아서 기분 나빠할까봐 있는 그대로 말하지 않고 환자의 병이 위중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숨기고 말해주지 않는다면 그 환자가 병을 다스려 치료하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것에 대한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환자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명의가 아니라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바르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명의인 것이죠. 저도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을 방문할 때마다 건강상의 문제가 조금씩 나타나는 것을 느꼈을 때 내과 의사 선생님께서는 조금 더 지켜봅시다, 지켜봅시다 라는 말을 해왔습니다. 저도 별로 심각성을 느끼지 못해오다가 내시경 검사를 위해 찾았던 전문의께서 제 컨디션을 보시면서 몇 가지 물어오셨는데 의사분께서 저에게 조금 더 지켜봅시다 라고 하셨다고 하자 의사 선생님께서는 버럭하시며 무엇을 지켜보냐고 나무라시면서 지금 당장 체질과 건강 개선을 위해 취해야 할 조치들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순간 무엇에 한 대 맞은 것 같은 마음이 들면서 나는 왜 지켜만 보려고 했었지? 서둘러 무언가 개선을 해보려고 하지 않았을까 하면서 조금은 당황스러웠지만 서슴없이 바르게 진단을 내려주시고 처방을 내려주신 의사 선생님께 이렇게 저에게 말해주신 분은 처음이었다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 후로 열심히 체질 개선을 위해 노력했고 몸은 그에 합당한 반응과 만족스러운 결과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오늘 저는 예레미야 이십육 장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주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말씀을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전하라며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경고의 말씀을 듣고 자신들의 악한 길에서 돌아서지 않는다면 재앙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하신 그 말씀을 예레미야는 죽음을 무릅쓰고 담대하게 그대로 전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말을 듣고 죄에서 돌아서지 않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죠. 오히려 거짓 예언자들이 들려주는 듣기 좋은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며 누구의 말을 들으십니까? 누구나 듣고 싶은 말이 있지만 반드시 들어야 할 말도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던 베드로와 요한은 가는 곳마다 박해를 당하며 반대 세력으로부터 협박과 위협을 당하죠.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명령할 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인가를 판단해 보라고 그들을 향해 담대히 선포합니다. 누구도 문제를 만들고 적을 만들어서 싸우기를 자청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든 좋은 사람으로 남기를 원하죠. 사실이야 어쨌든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고 이해하고 받아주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하면서 문제를 만들지 않고 그냥 넘어가려는 유혹을 우리는 늘 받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면서 들어야 할 말은 어쩌면 내가 듣고 싶은 말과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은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멸망의 길에서 구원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들어야 할 말씀이 아니라 듣고 싶은 말씀만을 찾아 귀를 기울인다면 사리사욕만 추종하도록 이끄는 거짓 교사를 두는 것이며 영적인 병이 있어도 치료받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안타까운 삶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때가 이르면 사람들이 건전한 교훈을 받으려 하지 않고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들으려고 자기네 욕심에 맞추어 스승을 모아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진리를 듣지 않고 꾸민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